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샬롬, 지금은 이스라엘을 마음에 품을 때입니다. 예수님이 이스라엘 땅 가운데 영광의 왕으로 오시며 이스라엘이 예수님을 향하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외치는 그날을 위해 KIM, Korean Israel Mission이 태어났습니다. 케이아이엠은 메시아닉 교회의 성장을 위해 세계의 한인 교회들을 연결시킵니다. 케이아이엠은 지난 십팔 년간 이스라엘 선교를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메시아닉 사역자 초청 집회, 이스라엘 관련 도서 출판, 메시아닉 교회 기도편지 번역과 발송, 이스라엘 투데이 한국어판 발송, 성경적 이스라엘 비전 스쿨, 하나님 마음으로 배우는 이스라엘 스터디, 유대교육 비전 트립, 그리고 매년 진행된 이스라엘 비전 트립 등 케이아이엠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지속적으로 알려왔습니다. 케이아이엠은 예수님이 영광의 왕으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을 꿈꾸며 온 이스라엘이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그날을 소망합니다. 케이아이엠이 추구하는 방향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케이아이엠은 복음과 성경에 기초합니다. 예수님만이 유대인과 이방인의 유일한 구원자십니다. 케이아이엠은 하나님 나라의 마지막 관점뿐만이 아닌 시작과 창조의 관점, 언약과 구속자의 모든 과정에서 주님을 전부 드러내길 원합니다. 이. 케이아이엠은 균형을 추구합니다. 현재 극단적인 세대주의 종말론, 신사도 운동, 친유대주의적인 이스라엘 회복운동으로 인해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본질이 혼란합니다. 이에 케이아이엠은 성경적으로 균형 잡힌 이스라엘 회복에 대한 이해를 돕고 나아가 그 길을 잃은 이스라엘 회복운동의 방향성을 바로 세우기를 원합니다. 삼. 케이아이엠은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한 새 사람을 만들어 주님의 깊은 갈망을 이루길 원합니다. 한 새 사람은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가 함께 유업을 상속받는 축복을 누립니다. 케이아이엠은 하나님 나라 완성을 위한 유대와 이방의 연합하는 과정 가운데 한 부분을 감당하며 서로의 눈에 덮인 수건을 벗겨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기를 소망합니다.
사. 케이아이엠은 다음 세대를 준비합니다. 다음 세대의 주인공인 청년들이 각자 속한 영역에서 거룩한 영향력을 발휘하길 원합니다. 케이아이엠은 그들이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섬길 수 있도록 그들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며 동역합니다. 오. 케이아이엠은 가족 공동체입니다. 자기 틀만을 고집하는 선교단체의 모습이 아닌 가족 부대같이 누구나 담길 수 있고 함께 동참할 수 있는 공동체를 지향합니다. 케이아이엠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첫째, 케이아이엠이 이스라엘을 향한 부르심을 겸손히 감당하며 정결하고 거룩함으로 준비되게 기도해 주십시오. 둘째, 케이아이엠을 통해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널리 알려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셋째, 민족과 열방을 섬기는 다음 세대들을 일으킬 수 있도록 만남의 축복을 주십시오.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할 그날을 기대하며 케이아이엠은 겸손히 나아갈 것입니다.